돌덩이티비 돌덩이 강사입니다. 오늘은 시설관리 직업 매력적인 선택인지에 대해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설관리 직업은 건물, 시설, 장비를 유지관리하고 운영하는 책임을 지는 중요한 역할입니다. 이 직업은 건물의 안전과 효율적인 운영을 책임지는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시설관리 직업의 주요 업무로는 시설 점검 및 유지보수, 설비 관리 및 운영, 안전관리 및 위험관리, 에너지관리 및 환경보호 등을 하고 있습니다. 세부적인 내용은 천천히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설관리 직업의 장점으로는 안정적인 고용, 전문성 개발, 사회적인 기여가 있는데요. 첫 번째 안정적인 고용으로는 어, 꾸준히 필요로 하는 직업으로 고용 안정성이 높습니다. 주변을 보시면 빌딩이나 아파트 대부분의 건물들이 많이 지어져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시설관리라는 직업은 어, 필요로 하고 안정성이 높은 직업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어, 시설관리 전문성 개발, 두 번째로 전문성 개발, 시설관리 관련 다양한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여 전문성을 키울 수 있습니다. 이 시설관리 분야는 간단하게 전기, 전기 분야, 소방 분야, 기계 분야 이렇게 그 다음 최근에 통신 분야 이렇게 네 가지 분류로 나, 나눠서 관리를 하는데요. 일단 이런 다양한 어, 분야가 있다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회적 기여로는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을 조성하여 사회에 기여하는 보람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시설관리 직업의 단점으로는 힘든 작업 환경, 긴 근무 시간, 낮은 보수입니다. 첫 번째 힘든 작업 환경으로는 뭐 시설관리가 편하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때로는 이제 높은 사다리를 타야 된다라든지 때로는 순간적이긴 하지만 전기, 고압을, 고압 상황에 놓인다든지 여러 가지 환경으로 위험한 상황을 경험할 수도 있는 곳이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에서 힘든 작업 환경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 고소공포증이 있으신 분들은 사다리 타는 것도 어려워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어, 편하다고는 하지만 어, 각 상, 건물별로 상황에 따라서 힘든 직업도 있다, 힘든 상황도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긴 근무 시간입니다. 긴급 상황 발생 시, 발생 시 밤낮으로 근무해야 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시설기사는 당직 근무를, 당직 근무나 야간 근무를 쓰기 때문에 어, 밤에도 깨어 있어야 되는 경우가 있어서 일단 근무 시간이 길고 어, 긴급 상황 발, 발생 시 어, 좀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낮은 보수입니다. 일반적으로 다른 직종에 비해 근무 시간은 길지만 낮은 보수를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 이제 최저임금하고 연계돼서 시간은 길지만 어, 휴게 시간을 넣어서 어, 급여가 낮게 책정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시설관리 직업의 전망입니다. 일단은 뭐 대부분의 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건물이나 빌딩은 계속적으로 지어지고 어, 유지보수가 되기 때문에 지속적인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설관리가 과거에 비해서 뭐 전등이라든지 어떤 이런 부분들이 소프트웨어적으로 어, 온오프를 원격으로 한다든지 이런 기술이 도입이 돼서 어, 시설관리 분야도 효율적으로 안전한 시설관리가 가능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문성 강한데요. 시설관리 분야도 뭐 전기 분야 자격증을 취득한 분들이 관리자를 할 수 있다든지 그런 부분이 강화되고 있다라는 어, 강화가 되고 있고 중요성이 커질 것입니다. 시설관리 직업의 교육 및 자격 요건입니다. 보통은 어, 기능사 정도 수준에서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고등학교 졸업 이상의 학력이 요구됩니다. 고등학교 졸업하신 분들의 경우에는 기능사를 취득하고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그리고 전문대학 또는 대학교를 이수해야 될 필요도 있는데요. 시설관리 관련 학과를 졸업하거나 관련 분야의 자격증을 취득하면 어, 보통 졸업 전문대 같은 경우는 어, 산업기사를 취득할 수 있고 사 년제 대학 관련 학과를 졸업하면 어, 기사를 바로 취득할 수 있는 자격 요건이 됩니다. 어, 그래서 관련 자격증 취득을 할 수 있는데요. 뭐 대략 이제 어, 특징적인 자격증으로는 건축설비기사, 기계 분야 자격증이고요. 그다음에 소방설비기사, 어, 전기 기계 분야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기사, 전기 분야는 전기기사 등 다양한 자격증이 있습니다. 시설관리 직업의 보수 수준입니다. 보통 시설기사는 이제 최저임금에 따라서 좀 올라가기 때문에 올해 기준으로 대략 봤을 때는 이천오백만 원에서 삼천오백만 원 정도, 뭐 교대 근무의 어떤 뭐 주주야비라든지 주당비라든지 이런 근무 특성에 따라서 급여가 책정이 됩니다. 그리고 일 근 대리 시설팀장까지는 보통 삼천오백에서 사천오백만 원 정도 잡코리아를 통해서 봤을 때, 어, 보수가 정해지는 것 같습니다. 어, 현재 제가 관리소장을 하고 있는데 관리소장은, 어, 건물 규모에 따라 뭐 급여가 책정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최저 사천오백, 뭐 더 적은 데도 있긴 하지만 보통 어느 정도의 지식산업센터 정도의 건물 이상이라면 사천오백만 어, 급여 책정이 되는 것으로 판단되어집니다. 시설관리 직업에 대한 적합한 성격 및 능력입니다. 어, 저도 일을 하, 하다 보니 책임감이라는 부분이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밤에 어떤 사고가 일어날 수 있고 화재도 일어날 수 있는데 최소한의 책임감이 없다면 이 일을 하기가 힘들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문제 해결 능력입니다. 시설관리 과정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야간에 어떤 전기적인 어떤 문제가 발생하거나 기계적인 문제가 발생했을 때 단순하게라도 응급조치를 할 수 있는 순간적인 판단을 해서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의사소통 능력입니다. 어떤 문제가 일어났을 때 관, 관계자들 또 관리자들과 원활하게 소통해서 협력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팀워크인데요. 어떤 시설관리도 어, 소방, 아, 방재시, 아, 그러니까 시설관리, 그 다음에 경비, 그 다음에 미화, 관리사무실 이렇게 연계되어 있기 때문에 어, 팀워크가 없다면 일을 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최근 중년 퇴직 가속화와 노후 대비 취업에 대한 관심으로 시설관리 분야에 대해 관심을 가져주시는 분들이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시설관리 직업이 매력적인 선택인가에 대해 오늘 설명을 드렸는데요. 다음에는 더욱 알찬 노후 대비 유용한 정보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돌덩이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